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앞전 시간에 이어서 세라믹 2라는 그 주제에 세라믹 관련된 이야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까 마지막에 ND3라고 말씀드렸을 때 선생님들 혹시 이렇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실까봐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릴까 하고 요거 슬라이드를 다시 조금 제가 수정을 했는데요. 먼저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선생님들, 저희가 보통 그냥 이렇게 PFM 같이 안이 어차피 metal이나 opaque으로 커버돼서 안쪽에 있는 그 지대치 칼라, stump 칼라라고 하는 게 별로 상관이 없을 때는 괜찮은데요. 그건 뭐 아무 의미가 없는데 어차피 blocking 될 거니까. 그런데 all ceramic을 사용할 경우에는 stump 칼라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all ceramic을 사용할 때는 그 최종 칼라, 내가 원하는 A1, A2 뭐 최종 색깔 말고 그 안에 있는 stump 색깔이 비쳐나올 수 있기 때문에 또 두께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요. 소재에 따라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이런 그 휠이 있습니다. Shade selection wheel이라는 게 예전부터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 보시면 약간 이렇게 빙빙 돌릴 수 있는 그런 그 이렇게 약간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그 책받침 같은 건데, 쟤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색깔 고르고 그 다음에 지금 밑에 있는 stump 칼라를 고르면 원하는 색깔과 stump 칼라를 고르면 저 칸으로 보이는 그 블럭을 쓰시면 돼요. 그러면 예를 들면 좀 진한 stump 칼라를 가지고 있는데 내가 원하는 거는 밝은 A1이나 A2 계열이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돌려보다 보면 고르는 그 블럭이 딱 나옵니다. 좀 더 밝은 거를 아무래도 권해주거나 아니면 아예 지르코니아를 통해서 그냥 그 밑을 block out 하고 해라 라든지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해주는 블럭이 저런 휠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잘 안 씁니다. 왜 안 쓸까요? 디지털로 이걸 도와주는 그런 tool이 이게 지금 이보클라에서 나온 그 휠이거든요. 거기서 이제 그냥 이게 파는 건 아니고 이렇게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주던 건데 지금 이제 이런 방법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선생님들 이거 핸드폰에 밑에 이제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 스토어에서 구글 이거를 검색해 보세요. 이거 Shade Navigation 앱이라는 거를 찾아보시면 이 앱을 다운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핸드폰에서 이렇게 딱 앱을 실행시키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러니까 그 화면에서 이 시키는 대로 그 순서대로 그냥 골라 나가시면 선생님이 어떤 걸 쓰시면 어떤 블럭을 쓰시면 어떤 shade의 블럭을 쓰시면 좋은지가 딱 나오는 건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키셨습니다. 그럼 이제 indication이죠. 이게 지금 핸드폰 화면입니다. 핸드폰 화면에서 자, 1단계 치아 색깔 고르시오. 그러니까 환자 치아 색깔을 고르라는 거죠. 여기서 BL1, 2, 3 이게 쫙 나옵니다. 이건 그 Vita shade guide로 쭉 나오는데요. 이 BL이라는 건 bleaching color라고 그래서 그 bleaching, 그 왜 저기 여성분들 중에 하얗게 해달라는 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bleaching 1서부터 4까지가 있습니다. 1이 엄청 밝겠죠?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하나 고르는 겁니다. 제 환자가 예를 들면 A1이다 그럼 A1을 고릅니다. A1을 딱 누르고 그럼 좀 다음 단계로 넘어가거든요. 그럼 하고자 하는 게 inlay냐, veneer냐, crown이냐, 뭐 coping이냐 이렇게 나오면 나는 veneer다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고 또 넘어갑니다. 그러고 나면 그때 나오는 게 이 dye color. 이게 지금 지대치 컬러입니다. Stump color. 여기 보시면 ND1서부터 쭉 있잖아요. 예전에는 이 stump color형 shade guide가 있어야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핸드폰 이 색깔을 그냥 환자 옆에서 이렇게 대보시면 돼요. 치아에다가. 그래서 아까 ND3까지는 임프레스가 커버한다고 했었죠. 이거 아닙니까? 요 정도의 치아 색깔의 변색은 임프레스가 커버할 수 있다고 아까 말씀드린 저 ND3를 제가 지금 설명드리려고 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이걸 지금 띄웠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고르실 수가 있어요. 환자 치아 색깔이 뭔지 역시 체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당신이 하고자 하는 그 수복물의 두께가 어느 정도를 예상하느냐, 0.3이냐 0.5냐. 왜냐하면 두께에 따라서 stump color가 비쳐 보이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까지 선택을 하시고 나면 바로 material이 나옵니다. 어떤 걸 쓸 수 있다. 어떤 프레스를 쓸 거냐, CAD를 할 거냐, 이렇게 고를 수 있죠. 그러면은 답이 나옵니다. 이렇게 답이 딱 나와요. 지금 A2로 하려고 하는데 first choice는 LT, Low Translucency A2 컬러를 쓰면 된다. 이런 식으로 저희한테 이렇게 제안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제안을 받아서 이대로 가공을 하게 돼, 이 블럭을 골라서 혹은 이 디스크를 골라서 가공을 하게 되면은 실패할 확률이 훨씬 적겠죠. Stump color와 두께, indication 이런 걸 다 고려해서 제안을 해준 거기 때문에 저렇게 받으면 이제 훨씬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잊지 마시고 저거 한번 다운로드 받으셔서 선생님이 all ceramic 하실 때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원래 오늘 하고자 하고 했던 그 세라믹 2 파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중에 reinforced ceramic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Reinforced ceramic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eMax, 두 번째는 그 eMax와 이제 견주기 위해서 아까 마치 비타와 임프레스처럼 eMax, 이보클라의 eMax와 견주기 위해서 나온 Celtra Duo와 Suprinity라고 하는 그 블럭이 reinforced ceramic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대표적으로 eMax죠. eMax는 아마 모든 선생님이 다 익히 아시는 것이고 심지어는 아마 많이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지금도.
근데 이제 eMAX도 아까 Impress처럼 press용이 있고 ingot이 있고요. 그다음 milling할 수 있는 그 블럭이 있습니다. 이건 eMAX는 디스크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블럭이나 혹은 ingot으로 나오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press는 그거는 이제 저희가 디지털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거 빼고 CAD로 진행되는 eMAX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AD eMAX는 지금 요 아래 슬라이드처럼 요 사진처럼 세 가지로 사실 공급이 되거든요. 하나 이제 일반적인 이제 eMAX 블럭. 그다음에 요거는 구멍이 뚫려져 있어서 그 링크라고 하는 애와 붙일 수 있는, 다시 말해서 custom hybrid abutment를 만들거나 혹은 one piece screw retained crown을 만들 수 있는 블럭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지금 국내에서 시판되고 있진 않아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거는요, 지르코니아로 framework를 만들고 그 위에 나중에 융합될 수 있는 그 상부 파트만, 심미적인 이유 때문에 상부 파트만 eMAX로 milling하고 아래쪽 파트는 지르코니아로 framework를 milling해서 두 개를 융합시키는 그런 그 블럭인데 이것도 역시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현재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 오스템에서 취급을 하고 있는데 요 제품군만을 저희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얘 가지고는요, 다 할 수 있습니다. 구치부 크라운까지 모든 indication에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만 이제 bridge는 조금 제한적입니다. Bridge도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제 구치부 bridge는 저희가 추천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소구치가 포함된 예를 들면 4, 5, 6 요 bridge까지는, 다시 말해서 5번 missing일 경우죠. 4, 5, 6까지는 뭐 하려면 할 수도 있지만 굳이 권하지 않는다. 특히 지금은 특히나 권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심미적인 이유로 꼭 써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었죠. 왜냐하면 지르코니아가 너무 shade나 translucency가 너무 안 좋아서. 근데 지금은 그 지르코니아가 그것도 좋아졌거든요. Shade도 그렇고 translucency도. 그래서 지금은 굳이 eMAX를 가지고 구치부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치부 bridge, 사실은 전치부 bridge도 저는 안 합니다. 저는 그냥 single case에서만 사용하고 있는데 indication상 가능은 합니다. 그래서 inlay, onlay, veneer 다 하실 수 있고요. 얘는 특징적으로 결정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아까 Impress나 Vita는 어땠었죠? milling하고 나면 끝이었었죠. Milling하고 polishing을 하든지 아니 milling하고 그저 해봤자 glazing 정도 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eMAX 같은 경우에는 milling을 하고 나면 반드시 결정화라는 과정, crystallization이라는 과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왜냐? 보라 색깔이니까요. 지금 보시다시피 블럭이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으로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보라색일 때는 강도가 130메가파스칼 정도가 됩니다. 근데 얘가 crystallization, 다시 말해서 결정화 과정을 furnace에서 거치고 나면 얘가 강도가 갑자기 500메가파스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차이가 너무나 극명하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게 색깔이 같이 보라색이 아니라 Impress처럼 같은 색깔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술자 입장에서 구별이 안 돼요. 이게 내가 지금 결정화 과정을 거친 건지 결정화 과정을 거치지 않은 그냥 깎아서 지금 sprue만 딴 건지 이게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개가 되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게 차이가 너무 극명하잖아요. 130과 500. 너무나 극명하기 때문에 그런 이유 때문에 아예 보라 색깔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보라색이면 얘는 furnace에 아직 안 들어간 거예요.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넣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치아 색깔이다? 고민할 필요가 없죠. 들어갔다 나온 겁니다. 들어갔다 나오면 자기 색깔이 나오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운데에 보시는 것처럼 약 15분에서 20분 정도의 850도 정도에서 소성을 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eMAX를 사용하시려면 이러한 furnace, porcelain furnace 하나를 갖고 계셔야 됩니다. 얘는 아까 임프레스 같은 경우는 HT, LT가 있었지 않습니까? 여기 그 eMAX는 그거보다 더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구치부에서도 크라운으로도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중간 등급인 MT, 그 Medium Translucency, 그 다음에 맨 끝에 MO, opacity를 가진 블럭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opacity 블럭을 사용해서 그 상부에다 빌드업을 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좀 더 choice가 많겠죠. 그래서 네 가지의 투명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임프레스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HT, LT. 근데 얘는 이제 네 가지를 가지고 있고요. 또 그 중에서 HT와 LT 같은 경우에는 shade별로 네 개씩을 가지고 있어서 총 16개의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다양합니다. 이게 우측에서 보시면 이거 이제 bridge를 만들 수 있는 블럭 32mm짜리인데요. 실제로 저는 예전에 한 5, 6년 전, 다시 말해서 지르코니아가 shade와 transparency를 갖기 이전까지는 제가 전치와 하악 전치 bridge로 가끔 썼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는 그런데 어쨌든 블럭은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선생님한테 이거를 사용하는 걸 별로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블럭 값이 너무 비쌉니다. 이게 싱글 하나에 비해서 이 bridge가 되면 가격이 몇 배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길다 보니까 milling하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가끔씩 생겨요. 밀링 과정 중에, 그죠? 왜냐면 milling에 실패할 경우의 수가 너무 늘어나지 않습니까? bridge가 되다 보면 여기서 끝에부터 깎아 나오는데, 그래서 중간에 만약에 milling이 fail이 나면 이 블럭 하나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 비싼 블럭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bridge는 별로 권하지 않고요. 그죠? Onlay, 커다란 onlay, tabletop, 그 다음에 크라운, 상악 전치 크라운, 이런 등등의 용도로 많이 사용하실 걸 권해드립니다. 저는 라미네이트는 개인적으로 eMAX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비타의 장점과 같은 이유입니다. 아까 비타는 제가 환자한테 구강 내에 붙이고 난 이후에도 좀 더 이렇게 제가 손볼 수 있는 여지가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eMAX 같은 경우는 붙이고 나면 다듬기가 힘듭니다. 그죠? 비타는 아까 155밖에 안 됐잖아요. 근데 eMAX는 보라 색깔일 때 저희가 다듬는 게 아니죠.
결정화 시킨 다음에 붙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다듬으려고 그러면 500메가파스칼짜리를 저희가 다듬어야 돼요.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laminate를 붙이고 난 다음에 특히 laminate를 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좀 심미적으로 예민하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붙이고 난 다음에 뭔가에 대한 그 어떤 의견을 붙이고 난 이후에야 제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붙이기 전엔 제시 안 합니다. 사실 하기도 어렵죠. 붙여야 뭐 좀 이렇게 function도 해보고 거울도 제대로 쳐다보는데 붙이기 전에야 이게 뚝뚝 떨어지니까 제대로 잘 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환자분만 탓할 문제는 아니고 좀 저희가 수정할 그 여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eMax 같은 경우에는 그게 좀 어렵기 때문에 저는 eMax로 laminate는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근데 크라운은 괜찮죠. 왜냐하면 크라운은 결정화시키기 전 단계에서 이렇게 adaptation을 봐도 잘 안 떨어지잖아요. laminate와 달리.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환자에게 형태 같은 거를 이제 같이 물어보고 상의할 그런 찬스가 있는데 laminate는 이제 그게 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사용을 안 하는 겁니다. workflow로 보시면 이제 밀링하고 난 다음에 sprue 따고 뭐 이런 polishing을 하고 나서 반드시 아까 impress는 furnace를 안 써도 됐는데 eMax는 반드시 결정화를 시키고 끝내거나 혹은 결정화를 시킨 다음에 stain이나 혹은 glazing 작업을 추가적으로 해서 색깔을 좀 더 characterization을 좀 더 한다든지 아니면 좀 더 반짝거리게 glaze를 입힌다든지 이런 등등을 선택적으로 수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뭐 좀 크기가 큰 inlay나 onlay 같은 경우에는 eMax를 즐겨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도가 일단 비교가 안 되지 않습니까? 뭐 150, 180대와 500대는 이거는 뭐 비교가 안 되는 거고요. 가끔 크라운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eMax를 활용해서 당일날 이제 제가 이제 저는 크라운은 또 웬만하면 이제 지르코니아로 하는데요. 환자가 급한 경우 있지 않습니까? 오늘 반드시 이걸 붙여야 된다. 나 내일 미국 간다. 뭐 유학생들, 뭐 특히 이런 친구들 오늘 끝내야 되는데 지르코니아는 당일날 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뭐 하려면 할 수 있는데 좀 시간적인 어떤 압박감이 좀 있죠. 근데 eMax 같은 경우에는 prep 시작해가지고 2시간 후면 저렇게 크라운 딱 붙이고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선호하는 블럭이죠. 구치부에 사용해도 전혀 파절에 대한 불안감이 없습니다. 뭐 이와 쌍벽을 이루는 아까 제가 이 이제 Ivoclar 회사와 이제 좀 대항해서 나온 블럭 중에 그 CELTRA라는 블럭이 있고요. 사실은 CELTRA는 Dentsply에서 나오는 블럭이고요. Suprinity라는 거는 Vita에서 나오는 블럭입니다. 그 둘 다 역시 그 reinforced ceramic인데 아까 전 시간에 기억나십니까? 하이브리드 세라믹은 두 가지가 있다고? 그 중에 세라믹과 지르코니아의 하이브리드, 그게 바로 이겁니다. CELTRA와 Suprinity, 얘네들 둘은 지르코니아가 약 10%가 들어있는 세라믹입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를 갖고 있는데 아무튼 강도가 거의 eMax와 이제 거의 쌍벽을 이룹니다. 거의 500메가파스칼대 부근에서 거의 비슷해서 얘도 역시 크라운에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런 차이점이 있다면 아까 eMAX는 lithium disilicate였었죠. 지금 이 화면에 보시면은 그 입자가 약간 이렇게 그 밥알, 쌀알처럼 좀 생겼습니다. 약 2에서 4 마이크로미터의 길이로 이런 이 소재가 결국은 세라믹을 강화시키는 reinforcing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게 lithium disilicate 혹은 disilicate가 특허적인 문제가 있어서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타 회사에서 이걸 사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회하는 방법으로 선택한 것이 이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르코니아를 10% 넣은 거죠. 여기 보시면 작은 삼각형으로 보이는 게 지르코니아가 아니고요. 작은 삼각형으로 보이는 거는 lithium silicate입니다. 아까 eMAX는 뭐였죠? disilicate였죠. 두 개짜리. 근데 얘는 하나짜리 lithium silicate가 되면 이렇게 쌀알 모양이 아니라 약간 점상에 약간 약 10분의 1 정도, 한 8분의 1 정도 사이즈로 줄어듭니다. 좀 작은 결정으로 reinforcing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잔 점들이 보이는 게 저게 feldspathic porcelain과 지르코니아 10%가 아주 fine하게 기질처럼 깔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르코니아에 의해서 좀 더 강도를 높인 이제 그런 블럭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에서 주장하는 건요, 이렇게 eMAX는 이렇게 lithium disilicate 자체가 좀 가리는 경향이 있는데, 다시 말해서 투명도, 투과도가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자기네들 거는 좀 더 우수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제가 이렇게 임상적으로 바라볼 때는 뭐 eMAX나 이런 그 지르코니아 하이브리드 블럭이나 심미적으로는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단지 그냥 선생님들의 선호도의 차이고요. CELTRA Duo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점이 뭐냐면 치아 색깔로 이미 crystallization이 돼 있는 것이고, 얘를 그냥 milling해서 쓰면 한 200메가파스칼, 얘를 glazing을 통해서 좀 강화시키게 되면은 강도가 eMAX 강도 비슷하게 올라가는, 다시 말해서 크라운 정도로 쓰려면 glazing을 한번 하고, 그냥 polishing만 해서 inlay, onlay급으로 써서 한 210메가파스칼 정도 쓰려면 polishing만 하고, 이렇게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름을 듀오라고 붙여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CELTRA Duo라고 해놨고요. 뭐 강도는 거의 어쨌든 그러니까 milling을 하고 나서 polishing만 해서 쓰면 Impress보다 좀 강하고, 그 glazing까지 통하면 eMAX 정도급의 그 강도를 가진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CELTRA Duo를 가지고 한 케이스인데 거의 뭐 eMAX 한 것과 유사합니다. 색깔은 이게 결국은 비타 계열이나 혹은 덴스플라이 계열이기 때문에 약간 자연치, 약간 노란 느낌의 우리나라 색깔과 좀 잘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럽다는 느낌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크라운 같은 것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VITA Suprinity는 CELTRA Duo와 사실은 똑같은 블럭입니다. 그런데 CELTRA Duo는 덴스플라이에서 결정화, crystallization을 해서 치아 색깔로 팔고 있고요.
이 Suprinity 비타 거는 똑같이 두 회사가 같이 공동 개발한 거거든요. 그래서 비타에서는 이거를 crystallization 안 해서 투명도가 있는 약간 호박 색깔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질은 똑같죠. 단지 차이가 있다면 비타의 Suprinity는 반드시 결정화, 이맥스처럼 결정화 과정을 꼭 거쳐야 된다는 거. 그냥 봤을 때는 이렇게 호박 색깔입니다. 호박 색깔이고 밀링을 하고 나도 역시 호박 색깔이죠. 투명도가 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eMax 결정화 시키는 것과 거의 유사한 방법으로 결정화 시키고 나면 이렇게 색깔이 드러나게 됩니다. 약간 노란 느낌이 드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블럭입니다. 그래서 구치부에서 제가 경우에 따라서 이맥스랑 사실 얘는 사용 용처가 거의 똑같고요. 아까 CELTRA 듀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죠. 왜냐하면 훨씬 빨리 왜냐하면 쟤네들은 결정화 과정이고요. Crystallization 거의 20분 가까이 걸리는 거고, 셀트라 듀오의 glazing 같은 경우에는 짧습니다. 한 10분 내외로 짧기 때문에 좀 더 빨리 하려면은 이제 그런 블럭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런 각각의 블럭의 특성을 알고 계셔야 선생님들이 사용, 지금 보시면 투명하죠. 그러니까 adaptation을 봤을 때는 속이 다 비칩니다. 하지만 저렇게 굽고 나면 치아 색깔이 되고 환자 구강 내에 붙이면 이제 자연치처럼 보이는 거죠. 자, 그다음 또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세라믹, 제가 진짜 사랑하는 블럭이고요. 제가 inlay나 onlay를 할 때에는 그냥 choice of block입니다. 그냥 제가 말 안 하면 inlay, onlay, 이그바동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직원이 저한테 묻지도 않고 그냥 사용할 정도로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얘는 하이브리드, 어떤 하이브리드? 레진과 세라믹의 하이브리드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고 강도도 근데 괜찮아요. 한 120에서 200메가파스칼 정도의 강도를 가지는 세라믹과 레진 기질로 구성된 보철 재료. 대표적인 게 에나믹이 있고 국산 재료는 매직 듀로라고 하는 블럭이 있습니다. 두 개의 블럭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뭐 등장 배경은 그죠? 각각의 단점을 이렇게 개선하고 싶은 거죠. 세라믹은 자꾸 chipping이 잘 되거든요. 이게 밀링 과정 중에서 이렇게 마진이 깨진다든지 혹은 function을 하는 중에 이렇게 chipping이 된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가끔씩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레진의 특성으로, 레진의 그 탄성을 갖고 있다는 그 특성을 가지고 극복을 하기 위한 그 개발 과정 중에서 나온 블럭입니다. 레진만 쓰자니 불리한 게 많지 않습니까? 뭐 변색도 생기죠. Secondary caries도 잘 생기죠. Leakage도 잘 생기죠. 그 다음에 curing이 완전히 끝까지 깊은 경우에 완성도 있게 되기 좀 어려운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럴 경우에 여기에 블럭은 공장에서 이미 100% curing이 되어 있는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여러 가지 장점, 그러니까 세라믹의 심미성과 강도, 그다음에 레진의 그 어떤 가공성, 이런 것들을 합쳐서 그 각각의 장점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블럭이 하이브리드 세라믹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제가 아까 비타와 임프레스에서 사용했던 모든 케이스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Veneer도 쓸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veneer는 좀 다른 블럭을 씁니다. Veneer 같은 경우에는 비타나 임프레스를 쓰고, 왜냐하면 얘는 레진 기질이 좀 있어서 그런지 그 뭐랄까 그 심미적인 면에서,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심미적인 면에서는 아무래도 좀 완전히 세라믹 쪽이 낫지 않을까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one day 가공 당연히 할 수 있고요. 이게 가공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sprue도 엄청 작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 sprue가 작아질 정도로 갈아내도 파절이 잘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장점도 있고, 그러니까 밀링하고 난 다음에 polishing하는 과정이 굉장히 단순하죠. 그 다음에 milling bur도 수명이 엄청 길게 쓸 수 있습니다. 세라믹을 가공하려면 예를 들면 10개밖에 못 깎았다면 이 하이브리드 세라믹을 가공하면 똑같은 바를 가지고 한 뭐 20개, 30개씩 또 깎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 가지 절약할 수가 있고, 얘는 또 glazing도 쉽습니다. furnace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glazing을 만약에 원해서 하시잖아요. 혹은 stain을 바르시잖아요. 그럼 얘는 그냥 그 curing gun 있죠. Light curing gun 가지고 그냥 curing하고 끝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편의성에서 좋습니다. 그리고 근데 그것만 좋으면 모르겠는데 강도도 좋고, 그래서 사용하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는 블록입니다. 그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그 Enamic에 관한 거 잠깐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공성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이렇게 특별한 형태로 이제 디자인을 해서 깎아보면 이렇게 다른 reinforced 세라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날아가거든요, 가공 중에. 하지만 이제 이런 하이브리드 세라믹은 저희 끝까지 잘 살아있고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이유 중에 이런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제작 과정 중에 세라믹을 만들어서 굽고 그 사이에다가 이 폴리머를 갖다가 고압으로 infiltration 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기질이 합쳐진 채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강도나 탄성이나 이런 면에서 굉장히 장점이 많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cross-link된 그 레진 매트릭스가 이 세라믹을 전부 다 잡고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dge stability만 좋은 게 아니라 강도조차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20에서 200 정도 나오는, 이게 보시면은 이제 hand build가 제가 한 80여 정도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뭐 Vita나 혹은 Impress가 한 100에서 180 정도 나왔었는데, 이런 하이브리드 세라믹 같은 경우 요 중간 정도, 요 정도 160에서 한 200 내외. 아까 이 reinforced 세라믹 같은 경우는 한 500 정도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 정도의 그 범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onlay 정도 하기까지는 아주 좋고, 뭐 이런 광고상에서도 이렇게 스프링이 그려져 있을 정도로 어떤 그 교합압이라든지 어떤 과도한 압력을 흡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능력도 가지고 있다라는 면에서도 이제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어떤 힘이 왔을 때 그냥 세라믹 같은 경우에 이제 crack의 formation이 생기고 결국은 이게 propagation이 되면서 파절의 원인이 됐다면, 이런 류의 그 resilience 때문에 그냥 plastic deformation이 일어나고 마는 그런 그 어떤 충격을 감내해낼 수 있는 이런 능력이 또 이 하이브리드 세라믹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Enamic 가지고 했던 케이스인데요. 저거 지금 12번을 했던 케이스고, 제가 드물게 하악 전치는 근데 제가 Enamic을 잘 씁니다.
상악에 비해서 하악은 그래도 좀 많은 그 압을 좀 받지 않습니까? incising 할 때. 그래서 그런 충격 흡수 등등의 이유로, 그리고 하악은 조금 덜 심미적이어도 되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제가 이 상악 전치 같았으면 안 썼을 텐데요. 하악 전치는 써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한 지가 벌써 수년이 지났는데 한 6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근데 환자 며칠 전에도 이거 마침 check-up을 왔었는데 아주 지금 그냥 그대로 원형 그대로 잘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큰 케이스라든지 onlay 이런 경우에 제가 하이브리드 쓰면서 아주 만족도 좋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얘는 뭐 가공도 밀링이 끝나고 나면 그냥 polishing만 그 sprue만 따서 그냥 붙이면 됩니다. 물론 내면 처리는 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고 저나 환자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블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전치부 드물게 하는 케이스고 구치부 같은 경우에 많이 쓰고요. 장점 한번 말씀드리면 말씀드린 것처럼 강도도 좋고 aesthetic도 상악 전치부 laminate 쓰기엔 조금 그렇지만 그 이후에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elastic modulus가 dentin과 거의 유사하다고 해서 그것도 큰 장점이죠. 충격 흡수라든지 좋고요. 밀링과 조정이 쉽고 그 다음에 그 여기서 나오는 glazing이나 혹은 그 특히나 Enamic 같은 경우에는 심포니 같은 레진도 쓰셔서 그 characterization도 좀 쉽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milling bur의 수명도 4, 5배 정도 길고 finishing polishing이 쉽고 그 다음에 가격은 제가 알기에 매직 듀로는 값이 국산 매직 듀로는 값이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의 뭐 블럭 하나에 10,000원 내외. 저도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저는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아무튼 평이 상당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격도 좋고요. 근데 Enamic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는 좀 꽤 비싼 편이지만 그래도 다른 세라믹, reinforced 세라믹에 비해서는 가격도 좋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뭐 shock을 absorb 한다든지 occlusal force를 absorb 한다든지 그 다음에 굉장히 얇게 그 prep도 하고 얇게 밀링할 수 있기 때문에 invasiveness가 훨씬 줄어드는 그런 치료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아주 정확한 그런 그 milling성을 가지고 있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뭐 이상으로 하이브리드까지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르코니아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또 재밌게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